하마스도 반격을 예고했습니다. 어뢰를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해상까지 위협했는데요. 말로는 가자지구가 이스라엘군의 무덤이 될 거라며 센 발언을 이어가고 있지만 휴전 여론을 키우려는 움직임도 감지됩니다. 권갑구 기자가 이어갑니다.
중화기를 들고 있는 무장대원이 땅굴에서 나옵니다. 함께 숨어있던 다른 대원들과 함께 다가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지구의 병력을 증강한 이스라엘군이 포위해오자 하마스도 반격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فإن غزة ستكون مقبرة له ووحلا لجنوده وقواته وقيادته السياسية والعسكرية.
이스라엘군의 해상 전력도 겨냥해 어뢰를 들고 나오는 무장대원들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인질 석방 가능성도 다시 내비쳤습니다.
بأننا سنفرج عن عدد من الأجانب خلال الأيام القادمة.
워싱턴 포스트는 이스라엘 교수의 말을 인용해 하마스가 휴전 여론을 키우려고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휴전 동안 재정비 시간을 벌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지상전으로 인질을 구출할 수 있다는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향해서는 한 달 만에 한 명을 구출했으니 나머지 인질들을 구하려면 20년은 더 걸릴 것이라고 비꼬았습니다. 하마스에 납치된 것으로 추산되는 인질 240여 명 중 4명은 석방됐고 1명은 이스라엘군이 구출했습니다. 채널A 뉴스 권갑구입니다.